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이십 년 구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육백구십팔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오 점 칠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고요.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 피피에프 시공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오토 슬라이드 탑재되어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육 점 칠오로 팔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쭉 살펴보시면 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 깔끔하고요. 아래쪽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 매트 치워주시면 사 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많이 티나지 않고요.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 되어 있습니다. 네, 오토 슬라이드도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 바깥쪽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굿이어고요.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죽 컨디션 좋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네, 계기판 살펴보시면 실질적으로는 주행거리 이만 구천팔백칠십 킬로미터인 점 확인 부탁드릴게요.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핸들 뒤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도 개방감 좋게 있고요.
네, 작동 잘 되고요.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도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됩니다. 네, 측면 카메라 역시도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더 아래쪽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 dual auto 에어컨입니다. 공기청정 모드도 이용 가능하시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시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auto hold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오토 스탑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도 컵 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가잭이랑 유에스비 단자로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walk-in 시트 탑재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가운데 팔걸이도 이용 가능하시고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뒤쪽 보시면 삼 열에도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 보이고 팔걸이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유에스비 단자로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 컵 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열에도 후석 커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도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선루프 볼게요. 선루프도 개방감 좋고요. 작동 잘 됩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도 열선 통풍 시트 네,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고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기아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노블레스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